최근 제이디씨가 헬스케어타운에 국내 유명 의료기관을 잇따라 유치하면서 의료법인들이 토지나 건물을 매입하지 않고 임차만 해도 운영할 수 있도록 지침을 바꾸려고 제주도와 협의 중인데요. 다른 지역에선 이미 임차 운영에 따른 부작용도 있던 터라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강인희 기자입니다.
제이디씨의 핵심 프로젝트인 헬스케어 타운. 제이디씨는 종합건강검진기관인 한국의학연구소 케이엠아이 유치에 이어 차병원 바이오그룹과 난임 전문의료기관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도 맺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제이디씨가 헬스케어타운에서의 의료법인 분원 운영에 대한 지침 완화를 제주도에 요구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현행 의료법인 설립과 운영 지침대로면 의료법인의 경우 의료기관 건립에 필요한 대지와 건물을 갖춰야 합니다. 하지만 제이디씨는 헬스케어타운에서 의료기관이 분원 등을 운영할 때 건물 매입이 아닌 임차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겁니다. 헬스케어타운은 유원지와 관광단지로 지정돼 있는데 이천십팔 년 예래 휴양형 주거단지 토지 반환 소송에서 유원지는 공공성을 위해 제삼자에게 매각할 수 없다는 판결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의료법인이 건물을 임대만 할 경우 수익에 따라 운영을 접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의료 지침을 안 바꿔주면 뭐 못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헬스케어 타운 자체가 처음부터 설계가 조금은 잘못된 게 아니냐, 이거를 지금 인정하는 것이고.
의료법인 분원의 임차를 허용했던 다른 지자체 상황은 어떨까? 부산의 경우 임대료에 따른 병원비 상승 등으로 개정 팔 년 만인 올해 임차 허용을 취소했습니다. 강원도는 취약 과목에 한해 허용은 했지만 허가 건수가 전혀 없다며 의료법인은 기본 재산으로 운영되는 게 맞다는 입장입니다. 그 외 지자체 가운데 의료법인 분원의 임차 운영을 허용하는 곳은 아직 없습니다. 이에 대해 제주도와 제이디씨는 진료의 연속성을 위해 임차 기간을 십 년으로 하고 분원 입주 때 의견 수렴 등 보안 장치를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의료법인 운영 지침 완화가 제이디씨 사업 편의 봐주기인지 헬스케어 타운 활성화 계기가 될지 조만간 최종 확정을 앞두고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인희입니다.